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오늘은 4월 26일로 예정되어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방미 일정과 관련해서 제약 바이오 수혜 종목들 정리해 볼게요. 윤석열 대통령의 오는 4월 미국 국빈 방문에 국내 4대 그룹 총수뿐 아니라 제약, 의료기기 등 바이오 기업 주요 인사들이 동행한다는 기대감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서 미국 화이자를 비롯한 글로벌 제약사 등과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서 국내 바이오 헬스케어의 경쟁력을 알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의 방미 일정은 4월 26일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윤석열 방미 경제사절단이라는 소문이 퍼진 종목으로는 루닛, 지아이 이노베이션, 뷰노 큐렉소입니다. 대통령의 순방 동행 기업은 기밀 사안이기 때문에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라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세요. 먼저, 루닛입니다. 딥러닝 기반 의료 인공지능 업체이고, 딥러닝 기술을 통해서 판독 보조 솔루션을 개발해서 상용화했다고 합니다. 루닛은 최근에 4월 14일부터 19일까지로 예정되어 있는 미국 암연구학회에서의 발표 기대감으로 연이어 강세가 나왔고, 전일 시회로 윤 대통령 미국 방문 동행하는 기업에 포함되었다는 소문 영향으로 반응이 있었습니다. 오늘 정규장에서도 동일 내용으로 18% 상승 나왔습니다. 루닛은 기존 추천주이고 4월 5일 이후 5일선 추세로 200% 이상 상승 나왔습니다. 미국 암 연구학회 일정 있었고 5일선 이탈 전까지 홀딩했으면 되는 거고 수월한 추세 수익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루닛은 기술특례 상장주 중 최초로 AA 등급 획득한 기업이라고 하네요. 이 내용 참고하세요. 다음으로는 최근 신규 상장주 gi 이노베이션입니다. 융합 단백질을 기반으로 차세대 면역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생명공학 업체입니다. gi 이노베이션은 10일에도 대통령이 역대 정권 최초로 미국 방문에 바이오사를 동행한다는 소식에 올랐었고 최근 면역 항암 관련으로 상승 나왔습니다. 상승 내용 정리하세요. GI 이노베이션 역시 추천주이고, 전고 돌파 기대로 두번 추천 나갔습니다. 타점 복습하세요. 40% 상승, 재추천 20% 상승입니다. 다음, 뷰노입니다. 뷰노는 인공지능 기반 의료기기 솔루션 업체이고, 딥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의료 현장에서의 의료진의 진단 행위를 보조해서 새로운 진단, 예측 기술 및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네요. 뷰노, 루니과 같은 섹터이고, 인공지능 의료기기 관련 내용으로 계속해서 상승이 있었습니다. 역시 최근 추천주이고, 박스 돌파 기대로 추천드렸고, 성공. 하루 만에 17% 상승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큐렉소입니다. 의료 로봇 및 의료기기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 중이라고 하네요. 큐렉소는 최근에 의료용 로봇 관련 내용이 부각되면서 상승 나왔었네요. 내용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박리 경제사절단 관련주 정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